일단 시작은 이거예요. 김종인부터 시작해서 뭐 김종인, 뭐 이준석, 듣 토론 못한다, 안철수가 토론 못한다 막 이러죠. 토론 못하는 사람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안철수 대표가 이때까지 토론을 하면서 당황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죠. 막 이렇게 당황하는 모습, 그러니까는 그런 어떤 좀 황당, 상대의 그 황당함 이런 거에 멘탈이 무너지는 모습도 좀 많이 보여줬었고, 어휴, 이런 <laughs> 소리도 많이 내는 것도 보여줬었고. 그런데 저는 그런 거예요. 지금도 못할까? <laughs> 안철수 대표가 지금도 못할까? 라는 거에 대해서 저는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 그리고 오늘 이제 토론의 날인데 진짜 이제 단두대 매치가 됐어요. 이렇게 당신들이 이렇게 프레임을 걸었으니 안철수 대표가 오늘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잘하면 안철수 대표의 숙제, 이건 숙제죠. 안철수 대표의 숙제입니다. 완전 또 이거 사랑까지 풀어가지고 이제 댓글들에 아주 그냥 이게 작업질하는 새끼들이 여기저기서 아유, 나 쌍놈 새끼들 니네 딱 댓글 그 몇 마디 하는 거 보면 작전하는 거 눈에 보이거든 이 새끼들아. 아유, 이 개새끼들 그냥 또 댓글 부대를 어디서들 풀었는지, 응? 똑같은 어휘에 똑같은 프레임을 반복하기 위해서 아주 그냥 커뮤니티에서부터 시작해서 사방팔방 아주 유재일 연맥이라고 아주 그냥 총출동종들을 했어요. 그냥 내 발언권을 줄이려고. 기특한 새끼들. 이, 이 프레임이요. 이 프레임 이렇게 하고 이제 옹고집에 한숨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는 이거, 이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오세훈 나, 나경원한테 졌다. 마스토론. 마스토론 오게, 오세훈 나경원한테 졌어. 토론 결과라면 나경원이 후보여야지. 토론을 그렇게 존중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그리고 여러분 제가 얘기하고 있는 게 계세요. 김종인 위원장이 토론하는 거 보신 적 있, 있는 분 계세요? 내가 토론할 짬밥이냐 뭐 이런 건가? 그리고 김종인 위원장이 뭐 당내의 정치나 이런 걸 토론으로 이렇게 풀어나가는 걸 본 적이 있으세요? 그냥 오더잖아, 오더. 니네가 어디서 나한테. 아니, 그런 거예요. 지금 이 지금 보면서 그 오세 그 안철수 대표한테 이 토론 못한다는 프레임 씌우는 거 보면서 참 이 인간들. 그리고 아니 그러면 내가 그럼 토론 잘한다, 토론 잘한다라고 하는 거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저는 약간 좀 요거는 얘기를 해야 될 게, 토론 잘하는 거를 싸가지 없는 거, 그 논리적인 거보다는 여러분 상대 후벼파고 싸가지 없게 얘기하는 게 너무 토론의 기본처럼 되어 있죠. 아마 이런 풍토, 싸가지 없이 말하고 <laughs> 상대 속 뒤집어 놓는 게 토론의 기술인 게 이게 유시민 진중권이 크지. 응? 유시민 이런 풍토를 조성한 데에서 유시민 진중권 이 두 사람이 아주 지대한 역할을 했다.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걸 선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지금 보면은 지금 저는 그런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 단일화라는 거 있잖아요. 단일화라는 거는 단, 단일화가 됐던 토론이 됐건 기본적으로 상대에 대한 존중 있잖아요. 상대에 대한 존중이 기본이거든. 상대의 인격이 아니라 상대의 논리를 부셔야 되는 건데 물어보자고. 지금 김종인 위원장이나 뭐 이준석 씨부터 기타 등등해서 안철수의 논리를 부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안철수의 인격을 부시려고 하는 거잖아. 안철수의 인격을 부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안철수의 논리가 아니라. 그리고 안철수한테 프레임을 보고, 프레임을 걸고 안철수의 이미지. 그럼 토론을 못하는 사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안철수가 한 말 중에서 뭐, 뭐가 논리적으로, 그리고 이제 비전 발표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뭐 논리로 반박하는 건 없잖아. 그리고 이제 이게 뭐냐면요. 또 보면은 지금 국민의힘이 전반적으로, 그리고 여기서 지금 그러면서 이제 이거죠. 이 삼자구, 삼자구도에서 이렇게 승리한다. 뭐 이런 거잖아요. 삼자구도에서 승리한다. 요런 거 보면, 요런 토론, 여론조사 나오면서 이제, 와, 안철수랑 단일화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이제 자신감이 붙었어. <laughs> 레알로다가. 여러분, 진짜 민주당 애들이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는 거 있잖아요. 난 물어보고 싶어. 어. 민주당 당원들이나 기타 등등이 선거 여론조사에서 와, 난, 난 진짜 그렇지. 역선택은 없다. 예, 지금 여론조사 상황에서 역선택은 없다. <laughs> 아, 민주당, 민주당을 모르나? 여론조작 아닙니다. 여론, 여론조작은 아니고요, 여러분. 여론조작은, 여론조작학이라는 거하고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여론조작은 이렇게 막 숫자를 고치는 거고요. 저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뭐라고 해야 되냐면, 여론조, 여론조사의 한계죠. 여론조작이 아니라 여론조사의 한계예요. 여론조사의 한계. 왜냐면요, 여러분. 인간이란 이게 딱 여, 아, 지금 이 상황에서 여론조사를 하는구나라는 걸 하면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 인간은 원하는 결과를, 원하는 자기 속마음을 그냥 내비치는 게 아니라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사람은 나중에 가서, 나중에 가서 있잖아요. 박원, 박영선이 삼십삼 점 삼 퍼센트가 나온다? 실제 선거에서? 실제, 실제 선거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뭐냐면 이걸 생각을 해야 돼요. 여론조사하고요. 여론조사는 여러분 과학적인 방법은, 과학적인, 여러분 과학, 우리가 알고 싶은 건요. 예측이죠, 예측. 이게 다른 거예요. 사월 칠일에, 사월 칠일인가요? 사월 칠일 맞죠? 아씨, 순간적으로 사월 칠일이라고 말해놓고서 날짜 틀리면 또 개쪽이지. 보궐선거일이 사월 칠일 아닌가? 맞죠?
사월 칠일, 만, 사월 칠일 맞죠? 아우씨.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인데 사월 칠일 날 선거, 선거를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예측을 하는 건요, 여러분. 그, 그럴 때 여러분 우리 과학적이라고 할 때 통제하죠. 통제. 간섭. 간섭 있잖아요. 여러 가지 현상, 벌어질 현상에 대한 예측을 정확하게 위한 간섭 요소들을 이렇게 줄여나가는데 이 여론조사는 그 간섭 요소들을 통제가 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적 방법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요. 어. 여론조사 자체가 지금 과학적 방법하고는 거리가 멀죠. 그러니까 인간의 행동은 인간의 의지가, 그러니까 자연현상은, 자연현상은 의지가 없지만 will, 의지가 개입이 안 하지만 이 인간 현상에서 사회과학 영역에서는 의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더군다나, 음? 더군다나 여론조사 자체는 그러니까 정치에 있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중요한, 음? 그 자원이란 걸 이 여론조사 피조사자들도 알기 때문에요. 이건 되게 그러니까 그 자체로 하나 인터랙티브한 결과죠. 지금 상태에서 볼 수 있는 건 오세훈한테 쏠리고 있다. 보수 중에서 쏠리고 있다라는 거하고, 그래, 이 승리를 위해서 오세훈한테 집결하자. 그러니까 오세훈 집결, 박영선 집결, 그러니까 이게 partisanship이라고 하죠. 이제 양당 제도 하에서 이제 진영 논리가 이제 강화되면서 양쪽에 집결하는 건 맞는데, 이 집결하는 상황에서, 어, 집결하는 상황에서요. 집결하는 상황에서 어느 쪽이 더 우세한가? 뭐 이건 저는 뭐 집결하는 상황에서 뭐 비슷하게 정도, 뭐 그 정도는 얘기를 할 수 있어도 이게 맞는 건가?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있어. 만약에 안철수 후보가 이게 여기서 내려가면 이 표가 이십오 점 일이 박영선하고 오세훈한테 오세훈으로 갈까의 문제가 발생을 해. 항상 발생하는 문제예요. 안철수 표가 사라지면 이 안철수 표가 오세훈으로 가느냐 박영선으로 가느냐의 이 딜레마 항상 발생한다는 문제죠. 그러면 여러분 간단하게 생각해 봅시다. 요번 총선에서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국민의당이 국민의당이 안철수의 국민의당이 후보를 내지 않았죠. 서울에서. 서울에서 후보를 내지 않았는데 그 서울에서 국민의당 표가 어디로 갔느냐 라는 걸 계산하다 보면 이게 또 진짜 황당한 일이 나와. 국민의힘으로 간 게 국민의힘 쪽으로 간 건 아닌 것 같단 말이지. 야, 이거, 이건 진짜? 이게, 이게 딜레마예요. 결국 국민의힘 입장에서는요, 야, 안철수 표, 우리는 안철수 표 가져오지도 못하는데 우리 표는 안철수한테 가네? 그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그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국민의힘은 망했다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 아이고, 어, 지금 뭐 상황에서 저는 그래요. 어.
국민의, 국민의힘은 입장에서는 단일화보다 안 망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나 봐요. 음. 저는 이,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국민의힘이, 국민의힘이 이렇게 보존되는 게 절대 뭐 포즈, 그, 뭐 이렇게 뭐야, 그, 그 포용적이라든지. 그래서 지켜봅시다. 더 얘기를 하고 싶고 막 승질을 부리고 싶지만, 음. 그게 뭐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이 판국에. 어저께는 안, 오세훈, 오세훈 후보가 그 딱 그 대응만 저, 그쪽에서 나오는 발언의 수위에 맞춰서 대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